안녕하세요. 행정인 금융티비 김무현 행정사입니다. 네. 어, 여러 가지 사유로 오랫동안 이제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어, 이제 신년이 돼서 또 여러분께 조금 영상을 준비하고자 마련을 했습니다. 네. 어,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음, 조달 등록과 직접 생산 증명과 공장 등록의 어떤 상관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조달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공장 등록이 있어야 되고 직접 생산 증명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따로, 어, 생각할 부분이 아니라, 어, 하나의 연장선이라고 보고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간혹가다 이제 저희 이제 인허가 전문 행정사들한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중소기업 대표님들이 이제 일을 의뢰를 하실 때, 음, 공장 등록만 따로 의뢰를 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생산만 따로 별도로 이제 생각하시는 부분인데, 하나의 연장선에서 생각을 하셔서 함께 준비하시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하나하나만 따로, 어, 준비하시다 보면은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아시고 별도로 또 말씀을 하셔서 시간이 그만큼 delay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만큼 이제 사업을 하시는데 차질이 굉장히 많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한 번에 컨설팅을 받으실 때 공장 등록을 어떠한 목적으로 받으실지 분명하게 이제 자문 컨설팅을 받으시고 그 용도에 맞게 후속적인 여러 가지 인허가 절차라든가 등록까지 함께 준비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기본적으로 조달을 들어가시려면 <laughs> 처음에 입찰 참가 자격 등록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해당 물품에 대한 식별번호를 부여를 이제 받는 절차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한 제품에 대한, 왜냐하면 조달이라는 거는 개개의 하나의 특정한 상품에 대해서 물품 식별번호를 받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이 제품에 대해서 공장에서 생산을 하려면 그에 맞게 공장 등록도 이 생산 과정에 대한 것들이 공장 등록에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진행을 하실 때는, 어, 조달청에 식별번호를 받으신 다음에, 아, 우리는 이 식별받은 이 물품에 대해서 공장을, 어, 등록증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셔야 되고요. 기존에 공장 등록증이 있으면 새로운 물품에 대해서 다시, 어, 추가적으로 등록을 하셔야 된다는 걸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절차를 준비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을 아울러서 같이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어, 조달청에서 식별번호를 받고, 그 다음에 그런 생산 과정 부분에 대해서 공장 등록에, 어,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공장 등록을 할 때도 여러 가지 이제 생산 과정을 이제 쓰는 게 있거든요. 사업 계획서에 그런 것들을 같이 녹여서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공장 등록이 나오면 그 후속적으로 직접 생산 증명서를 같이 발급받는 절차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따로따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처음에 조달을 생각하셨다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제 알고 계시고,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컨설팅을 하시는 이제 기업체이시라면 기업 쪽에 이런 부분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고, 어, 전달하신 다음에 이런 업무가 필요하시면은 저희 인허가 전문 행정사들한테 어, 말씀을 하시면 전반적인 부분을 아울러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